안녕하세요. 조선팔도 재미난 이야기가 꽃피우는 야담만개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옛날 조선시대 인조가 나라를 다스릴 무렵이었습니다. 마침 흉년이 거듭되면서 온 백성들이 굶주리고 있던 때였지요. 허나 탐관오리들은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매일같이 부어라 마셔라 잔치를 벌려댔습니다. 조정에서는 풍악소리가 끊이지 않는데 길거리에서는 수많은 백성들이 죽어나갔지요. 그렇게 백성들은 아무런 희망 없이 무심한 하늘만 원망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이 무렵에 강원도 원주 땅에는 심마니를 하던 장산이란 청년이 살았습니다. 장산은 겁이 없고 걸음걸이가 날래서 산길을 평지처럼 다니며 약초를 캐곤 했답니다. 그리고 같은 마을 장산이 캐온 약초를 사주던 최진사 댁에는 소영이라는 여식이 있었습니다. 장산과 소영이는 어려서부터 보고 자라서 내심 서로에게 마음이 있었답니다. 비록 신분이 달랐지만 둘은 남몰래 사랑이라는 감정을 키우고 있었지요. 하루는 소영이가 장산을 보러 산에 올랐는데 마침 하늘에 먹구름이 몰려오는 것이었습니다. 이내 우르르 쾅쾅 천둥벼락이 치고 장대비가 내리기 시작했지요. 흠뻑 젖은 소영이는 혹시라도 장산이가 못 볼까 길섭 소나무 아래 오들오들 떨며 서 있었지요. 한참 후에야 도라지 한 망태기를 메고 나타난 장산은 비를 쫄딱 맞은 소영이를 보게 되었지요. 눈이 마주친 장산과 소영이는 누가 먼저를 가릴 새도 없이 손을 맞잡았습니다. 그리고는 뜨겁게 사랑을 나누었지요. 그렇게 사랑을 확인한 두 사람은 이제는 더는 떨어질 수 없을 것 같았답니다. 둘은 서로를 깊이 사랑하여 늘 함께 시간을 보내곤 했지요. 헌데 이 좋은 청춘 남녀에게 어두운 먹구름이 덮쳐오고 말았습니다. 그동안 마을을 다스리던 사또나리가 돌림병에 걸려 덜컥 쓰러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사또나리가 사직을 하자 새로운 사또가 부임을 했는데요. 글쎄 이번 사또는 백성들 살림에는 관심도 없는 돈만 밝히는 탐관오리였던 것이었습니다. 신임 사또는 포졸들을 대동하고는 마을 심마니들의 집에 차례차례 들이닥쳤습니다.
여봐라, 모든 심마니들은 더덕과 도라지 그리고 갖은 약초를 각각 5근씩 바치도록 해라. 만약 올 가을 때까지 모두 바치지 않는다면 이 원주 땅에는 발도 붙이지 못하게 할 것이야.
사또의 말에 심마니들은 한숨을 내쉬었지요. 아니, 그렇게 많은 약초를 도대체 어떻게 캐온단 말입니까? 그렇다고 이 원주 땅에서 쫓겨났다간 앞으로 어찌 살지 살 길이 막막했습니다. 이건 장산의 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장산의 부모님은 사또의 청천벽력 같은 소리에 알아눕고 말았지요. 그렇게 가을이 되었습니다.
장산이 낮이고 밤이고 산을 타며 약초를 모았지만 가뭄이 심해서 도저히 사또가 말한 양은 모을 수가 없었답니다. 그러자 사또는 포졸들을 풀어 장산의 집에 전재산을 빼앗고 마을 밖으로 내쫓아버리기까지 했답니다. 하루아침에 떠돌이가 된 장산의 부모님은 그 충격에 그 자리에서 쓰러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졸지에 천애고아가 된 장산은 부모님을 잃은 슬픔에 그만 주저앉아 대성통곡을 하였습니다. 장산이 당한 일을 전해들은 소영이는 한달음에 장산에게 달려왔지요.
장산아, 부모님을 잃은 슬픔을 내 어찌 모르겠니? 하지만 살 사람은 살아야 하지 않겠어? 장산이 내가 떠돌이로 살다 객사를 하기라도 하면 돌아가신 너희 부모님이 얼마나 슬퍼하시겠어. 그러니까 그만 울고 우리 집으로 오도록 해. 내가 아버님께 잘 말씀드리면 너 하나 머무를 자리는 마련할 수 있을 거야.
그 말에 장산은 울음을 그치고 소영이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최진사가 무슨 일이냐고 묻자 소영이는 그저 쓸만한 하인을 한 명 데려온 것뿐이라고 둘러댔지요. 일할 사람을 찾던 최진사는 기뻐하며 장산이 집에 머무를 수 있도록 허락했답니다. 그렇게 장산은 소영이의 도움으로 간신히 살아갈 수 있었답니다. 그렇게 또 한 해가 지나갔습니다. 나라의 가뭄이 더욱 심해지고 이제는 원주 거리에도 거린들이 돌아다닐 지경이었지요. 하지만 사또는 여전히 재물을 수탈하는 데 여념이 없었습니다. 만약 사또에게 조금이라도 반항을 했다간 그날로 전재산을 빼앗아 버리곤 했지요. 여기에는 양반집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소영이의 부친인 최진사의 재산까지 모조리 빼앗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강직한 최진사가 사또에게 재물 욕심을 그만 부리라고 충고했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하루아침에 전재산을 빼앗긴 최진사는 충격으로 쓰러지고 말았지요. 그야 하루아침에 마을 최고 부자에서 거렁뱅이가 되었으니 그 충격이 알만했습니다. 한때 원주에 내로라 하는 선비였던 최진사는 졸지에 자리보전하는 신세가 되고 말았지요. 최진사도 걱정이었지만 딸 소영이의 상태는 더욱 걱정스러웠습니다. 어릴 때 어머님을 여의고 이제 아버지까지 잃을 위기에 처한 소영이는 하루가 다르게 피폐해졌습니다. 소영이는 식음을 전폐하고 한숨으로 세월을 보내고 있었지요. 하기사 사또가 전재산을 빼앗아갔으니 먹고 싶어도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장산이는 소영이와 최진사가 걱정되어 밤에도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뾰족한 방도가 나오지 않았지요. 하다못해 나가서 날품팔이라도 하려고 해도 심한 가뭄으로 어디 일할 곳이 없었던 것입니다.
소영이와 최진사님이 걱정이로구나. 이러다 행여 큰일이 나면 어찌한단 말인가. 손쓸 방법이 안 보이니 답답하기만 하구나.
고민하던 장산이는 어느새 고래등 같은 기와집 앞을 지나게 되었지요. 바로 사또가 새로 지은 관가였습니다.
너무나도 호화롭고 거창한 관가를 보자 장산이는 입을 벌린 채 잠시 보고만 있었지요. 아니 그런데 무슨 일이랍니까? 관가 안에서 난데없이 풍악소리가 들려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장산이가 열린 문으로 빼꼼히 고개를 내밀어 훑어보니 아니 글쎄 관가 마당에서 잔치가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부어라 마셔라. 사또와 사또에게 아첨하는 양반들이 모여 대낮부터 술판을 벌이고 있던 것입니다. 그 옆에서 화려하게 차려입은 기생들이 춤추고 노래하며 아양을 떨고 있었지요. 장산이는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아니, 벼슬아치들이 저게 뭔가. 백성들에게 빼앗은 재물로 흥청망청 사치나 부리는구나. 그럴 돈이 있으면 차라리 굶주린 백성을 도울 일이건만.
장산이는 기름기가 잘잘 흐르는 사또와 양반들의 얼굴을 떠올리며 분노를 활활 태웠습니다.
높으신 분들이 백성을 돌보는 일을 게을리한다면 내가 그 일을 좀 거들어줘야겠다.
그날 밤 장산이는 사또에게 빌붙어 재물을 탐하는 양반집 하나를 물색했습니다. 예상대로 그 집 양반들은 밤늦게 벌어지는 사또의 잔치에 참가하느라 자리를 비운 터였지요. 장산이는 복면을 두른 채 양반집 담을 넘었습니다. 산을 뛰어다니며 단련된 장산이에게 양반집 담벼락 정도야 아무것도 아니었으니까요. 휘리릭 단숨에 뛰어넘은 장산은 양반집 이곳저곳을 찾아보았지요. 역시나 커다란 장롱 속에서 돈이 그득한 돈궤가 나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돈궤를 짊어진 장산이는 다시 한번 담을 넘어서 그대로 어둠을 벗삼아 저만치 달아났습니다. 머무르던 소영이의 집에 돌아온 장산이는 그제야 돈궤에 돈을 세어보았습니다.
이게 다 얼마야? 좋기 기백냥은 되겠구나. 이거라면 몸져 누우신 최진사께 보약을 지어드릴 수 있겠어. 소영이가 먹을 식량도 마련하고 말이지.
장산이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처음에는 욱하는 마음에 저지르고 말았지요. 하지만 이렇게 결과가 좋으니 양반집을 턴 보람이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싱글벙글한 장산이는 쌀섬을 짊어진 채 손에는 최진사에게 드릴 보약까지 들고 소영이를 찾았습니다.
아니, 이걸 도대체 어떻게 구했어?
얼마 전에 좋은 값에 약초를 팔았거든. 덕분에 힘 좀 써봤지.
그랬구나. 정말 고마워. 덕분에 한시름 놓게 되었네.
뛸 듯이 기뻐하는 소영이를 보자 장산이는 뿌듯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양반집을 턴 직후에는 가슴이 벌렁벌렁했지만 소영이의 웃는 얼굴을 보자 그런 걱정이 싹 사라지는 것이었죠.
진사 어르신, 이 약 드십시오.
고맙네, 장산이 총각. 허나 내 몸은 너무 신경 쓰지 말게. 아무래도 죽을 때가 된 것 같구만.
아버님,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장산이가 아버님을 위해 얼마나 노력하는데 그런 말씀을 하세요? 마음 굳게 먹으시고 병이 낫는 것만 생각하세요.
최진사의 병을 걱정하는 소영이를 보자 장산이는 마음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허나 최진사의 병은 좀처럼 차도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장산이가 지어온 비싼 보약으로 목숨을 이어가고 있었지만 도무지 나아지지가 않는 것이었지요. 약값이 원체 비싼 탓에 장산이가 구해온 돈도 슬슬 바닥이 나고 있었습니다.
한 번 했는데 두 번을 못하리? 내 이번엔 더 큰 재물을 구해오리라.
장산이는 또다시 양반집을 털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번에는 더 크고 부유한 양반집을 물색했지요. 그렇게 장산이는 양반집을 털며 먹을 것과 최진사 약값을 마련해냈지요. 하지만 문제는 그것뿐이 아니었습니다. 사또가 최진사의 집까지 빼앗은 탓에 조만간 두 부녀가 거리에 나앉게 생긴 것입니다. 그리하여 장산이는 소영이와 최진사랑 같이 살 집을 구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재물이 필요해. 좀 더 큰 재물이.
소영이를 구하려면 제대로 큰 거 한 방이 필요했지요. 해서 장산이는 자잘한 양반집을 터는 것을 넘어 원주 관가의 창고를 노리기로 했답니다. 관가에 저장된 막대한 재산을 빼내어 소영이가 살 집을 아예 구해버릴 생각이었지요. 결심을 굳힌 장산이는 대담하게도 관가를 털 준비에 착수했습니다. 그날 밤 장산이는 지금까지 모아둔 모든 재물을 소영이에게 주었습니다. 장산이가 관가를 털다가 혹시라도 잘못되는 일이 있다면 이걸로 당분간은 살 수 있을 테니까요.
소영아. 그간 너랑 최진사님이 내게 해준 은혜 잊지 않을게. 이걸로 진사님 약도 지어드리고 너도 굶지 말고 꼬박꼬박 챙겨 먹어.
고마워. 그리고 장산이 너도 몸 조심해. 내가 꼭 돌아오면 좋겠어.
사실 소영이는 장산이가 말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묻지 않았지요. 조용히 울기만 하는 소영이를 보자 장산이는 너무나도 마음이 아려왔습니다. 무언가 위로를 하려던 장산이는 끝끝내 아무 말도 못하고 소영이를 으스러져라 안아줄 수밖에 없었답니다. 둘은 이승에서의 마지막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뜨겁게 서로를 안아주었습니다. 마침내 다음 날 사또는 생일을 맞아 성대하게 잔치를 벌였습니다. 상에는 산의 진미가 그득히 쌓이고 간드러진 풍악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사또와 양반들은 저마다 옆에 기생을 끼고 부어라 마셔라 진탕 놀아제꼈지요.
그렇게 신나게 잔치를 즐긴 벼슬아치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술에 취해 골아떨어졌습니다. 장산이는 관가 담을 단숨에 훌쩍 넘었습니다. 그리고는 관가 깊숙한 곳 창고까지 한달음에 갔지요. 근처에는 우락부락한 포졸들이 경비를 서고 있었지요. 하이고, 이 작자들도 술을 진탕 먹고 잠들었지 뭡니까. 장산이는 포졸 허리춤에 달린 열쇠를 조심스레 빼내어 창고 문을 열었습니다. 창고 안을 들여다본 장산이의 눈이 휘둥그레해졌습니다. 금은 보화에 값나가는 도자기, 거기다 엽전이 담긴 상자는 수도 없었습니다. 웬만한 집 한 채만큼 커다란 창고에는 그야말로 재물이 그득히 쌓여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게 다 사또가 원주 사람들을 수탈해 모은 것들이었습니다. 장산이는 되는 대로 큼지막한 상자 하나를 골라 짊어졌지요. 이것만 해도 한 집안이 평생 먹고 살 재물이었습니다. 그렇게 창고를 빠져나왔는데 그만 졸고 있던 포졸의 창을 건드리고 말았던 것이었습니다. 창이 쓰러지면서 큰 소리를 내는 바람에 포졸이 잠에서 깨고 말았지요. 장산이는 그대로 담을 뛰어넘어 걸음아 날 살려라 달아나기 시작했습니다. 허나 모든 포졸들이 눈치채고 곧이어 장산이를 쫓아오는 것이었습니다. 몰려드는 포졸들에 쫓긴 장산이는 그대로 산으로 달아났지요. 장산이는 약초를 캐며 봐두었던 바위 아래 동괴를 파묻었습니다. 그리고 아래를 보니 수많은 횃불들이 줄지어 몰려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잔칫날을 망친 사또까지 말을 타고 뒤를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장산이는 도망치고 또 도망쳤습니다. 허나 수많은 포졸들을 뿌리칠 수는 없었지요. 그렇게 쫓기고 쫓긴 장산이는 그만 벼랑 끝으로 몰리고 말았습니다. 뒤에는 서슬퍼런 포졸들이, 앞에는 천길 낭떠러지였지요. 비칠비칠 뒤로 물러나던 장산이는 그만 발을 헛디서 벼랑에서 떨어지고 말았지요. 뒤늦게 도착한 사또는 장산이가 깊은 강물 속에 떨어진 것을 보고 나서야 돌아갔습니다. 그 뒤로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기절했던 장산이가 눈을 뜨자 웬 동굴 속에 누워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처음에는 본인이 저승에 온 건가 했는데 그건 또 아니었지요. 일단 온몸이 붕대로 칭칭 감겨져 있는 데다 코를 찌르는 약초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어리둥절하고 있는데 수염이 허연 노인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고놈 명줄이 세심줄 같구나. 죽을까 살까 반신반의했는데 목숨을 건진 모양이로고.
장산은 아픈 몸으로 어렵사리 엎드려 절을 했습니다.
보아하니 노인이 장산이의 목숨을 구해준 것 같았지요. 흰수염 노인은 장산이가 깊은 물에 떨어지는 바람에 목숨을 건졌다며 잘 요양하면 다시 건강을 회복할 것이라고 하였지요. 그렇게 목숨을 건진 장산이는 나을 때까지 흰수염 노인의 동굴에서 머물게 되었습니다. 건강도 많이 좋아졌겠다. 좀이 쑤신 장산이가 동굴 밖으로 나왔을 때였습니다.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뭔가 바람소리 같은 것이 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딘가 살벌한 것이 예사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소리가 들린 곳으로 가보니 산속 공터가 나타났지요. 그 공터에는 흰수염 노인이 창을 휘두르며 무술을 연마하고 있었지요. 그런데 노인의 솜씨가 범상치 않았습니다. 노인은 자기 키보다도 큰 창을 바람개비처럼 휘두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창을 돌리며 나무와 나무 사이로 뛰어다니는데 그 모습이 마치 비호 같았습니다. 한참을 뛰어다니던 노인은 벼락처럼 기합을 지르며 바위를 향해 창을 내질렀지요. 아니 그런데 무슨 일이랍니까? 노인의 창날이 마치 두부를 찌른 것처럼 바위를 뚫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신묘한 솜씨에 구경하던 장산이는 털썩 주저앉고 말았지요.
부끄러운 꼴을 보이고 말았군. 내 나이가 벌써 90인데 아직도 손에서 창을 못 놓고 있다네. 이게 다 집착이지 뭐.
아닙니다. 어르신 같은 창솜씨는 들어본 적도 없는데 구경 잘했습니다. 그렇게 말하면서도 장산이는 저 창술이야말로 자기가 배워야 할 것이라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간악한 사또에게 복수하려면 힘이 있어야 했으니까요. 그렇게 다짐한 장산이는 흰수염 노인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는 제자가 되게 해달라고 빌고 또 빌었지요. 처음에는 거절하던 흰수염 노인은 마침내 장산이의 끈질긴 부탁에 허락하게 되었습니다. 노인은 원래 인조반정에 활약했던 장수였습니다. 광해군을 내쫓고 인조가 왕이 되도록 하는데 큰 공을 세웠으나 동료들의 시기에 모함을 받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관직을 잃은 흰수염 노인은 속세를 벗어나 산에 틀어박혀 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흰수염 노인의 제자가 된 장산이는 매일같이 무술 단련을 했습니다. 본디 강원도 산길을 평지처럼 뛰어다니던 장산이었습니다. 여기에 노인의 가르침까지 더해지자 그 실력이 하루가 다르게 성장했지요. 반년이 지날 무렵 장산이는 스승께 부탁해 하루만 산을 내려갈 수 있었습니다. 심마니 바위에서 동괴를 파낸 장산이는 드디어 그 안을 열어보게 되었지요. 장산이는 벌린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엽전 꾸러미가 있겠거니 생각했던 상자 안에는 어린아이 팔뚝만한 산삼이 그득히 들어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장산이는 산삼을 보자기에 잘 싸서 야음을 틈타 소영이를 찾아갔습니다. 장산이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걱정만 하던 소영이는 장산을 보자 뛸 듯이 기뻐했지요.
장산아. 천지신명님 감사합니다. 장산이를 살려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원 호들갑은. 내가 와서 그렇게 좋아? 참, 이거 받아. 아버님 약으로 쓰면 좋을 거야.
장산이는 가져온 산삼을 내밀었지요. 소영이는 큼지막한 산삼을 보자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귀한 약재를 도대체 어떻게 가져왔는지 신기할 따름이었죠. 소영이는 산삼을 달인 영약을 아픈 최진사께 먹였습니다. 끙끙거리며 아파하던 최진사는 대번에 안색이 좋아졌지요. 한숨 돌린 소영이는 산삼 영약의 절반을 사랑하는 장산에게 주었습니다.
장산아. 너도 마셔. 아버님께 드리고 남은 산삼 영약이야.
장산이는 소영이의 갸륵한 사랑을 느끼며 영약을 꿀떡꿀떡 마셨지요. 그러자 온몸에서 힘이 솟아나는 것 같았습니다. 돌을 손에 쥐고 주먹을 꽉 쥐자 그대로 모래처럼 바스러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야말로 천하무쌍의 괴력을 얻게 되었지요.
소영아, 내가 다시 돌아올 때까지 아버님 잘 모시고 있어.
또 가야 하는 거야? 가지 마. 장산이가 없으니 나 너무 두렵고 외로워.
미안해, 소영아. 하지만 나는 반드시 부모님의 원한을 갚아야 해.
장산이는 조용히 눈물을 흘리는 소영이를 으스러지도록 안아주었습니다. 소영이가 슬퍼하는 모습에 장산이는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지요. 그래서 두 청춘 남녀 꼼짝도 않고 한참 동안이나 서로를 껴안고만 있었답니다.
기다려줘, 소영아. 나는 꼭 돌아올 테니까. 그때까지 참고 있어줘.
소영이를 두고 나오는 장산이의 눈에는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 뒤로 산으로 돌아온 장산이는 스승인 흰수염 노인의 밑에서 불철주야 무술을 연마했습니다. 그러기를 1년 마침내 365일을 꽉 채우자 장산의 실력은 몰라볼 만큼 성장했습니다. 이제는 스승과도 능히 겨뤄볼 실력이 되었던 것이지요.
장산아, 이제 내 실력이 능히 내 모든 것을 이어받았다고 할 만하구나.
감사합니다. 이게 다 스승님의 가르침 덕분입니다.
장산이 큰 절을 올리자 흰수염 노인은 마지막 선물을 주었습니다.
장산아, 이제부터 내 이름에 길할 길 한 글자를 더해 장길산이라고 하겠다. 장길산, 이제 너는 산을 내려가 도탄에 빠진 백성들을 구하도록 하거라.
산을 내려온 장길산은 먼저 소영이에게 달려갔습니다.
허나 소영이가 살던 집은 먼지만 풀풀 아무도 살지 않는 빈집이 되어 있었습니다. 주위에 수소문을 해보니 아니 글쎄 사또의 부하들이 와서는 소영이를 잡아다 광기를 만들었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간악한 사또가 요새 예쁜 처녀를 죄다 잡아가 기생을 만들고 있다는 것이었지요. 그리하여 아픈 최진사도 결국 죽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장길산의 눈에서 분노가 활활 타올랐지요.
어찌 사람의 탈을 쓰고 그리도 몹쓸 짓을 한단 말인가. 내 이놈들을 모조리 도륙을 내리라.
장길산은 한 손에 창을 꼬나 쥐고는 관가의 담을 넘었습니다. 예상대로 사또는 그날도 잔치를 벌이고 있었지요. 잔뜩 취한 사또는 혀가 꼬부라져서는 기생들을 이리저리 희롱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복면 쓴 창잡이가 나타나자 대경실색에서 손가락질을 했지요.
웬 놈이냐? 웬 놈이 감히 관가의 담을 넘느냐? 여봐라, 당장 저놈을 잡아 죽이고 복면을 벗겨라.
사또의 호령에 사방에서 포졸들이 달려들었습니다. 포졸들은 장길산을 겹겹이 포위하고는 일제히 덤벼들었지요. 허나 장길산의 창은 그야말로 벼락 같았습니다. 창이 한번 번쩍할 때마다 포졸이 두세 명씩 쓰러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몸을 놀려 뛰어오르니 솟구치는 모양새가 마치 비호 같았지요. 혼이 빠진 포졸들은 그렇게 장길산의 창 앞에 피를 뿜으며 쓰러졌답니다. 부하들이 모조리 쓰러지자 사또는 겁에 질려 오도가도 못하고 있었지요. 장길산이 발길질을 하자 사또는 탁하고 쓰러져서 돼지 멱다는 듯한 비명을 질러댔습니다.
아이고, 살려만 주시오. 목숨만 살려주시면 뭐든 다 하겠소이다.
네, 이놈, 네 죄를 내가 알렸다. 당장 붙잡혀 기생이 된 여인들을 죄다 풀어주지 못하겠느냐.
알겠어. 네, 당장 풀어주겠어. 그리고 네 놈이 백성들로부터 빼앗은 재물들을 모두 돌려주거라.
여인들이 풀려나자 사방에서 감격해서 우는 여인들의 곡소리로 울음바다가 되었습니다. 이어서 산더미처럼 쌓인 재물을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려고 하니 안방에서 사또 마님이 뛰쳐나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딜 감히 내 재물을 빼앗으려느냐? 아니 된다. 그건 절대 못 준다. 천한 것들이 어딜 감히 양반의 재물을 탐하느냐 말이다.
마님은 개거품을 물며 자지러지면서 장길산에게 덤벼들었습니다. 순간 장길산의 복면이 마님의 손에 걸려 나풀나풀 떨어지는 것이었지요. 장길산을 알아본 마님은 그야말로 눈을 까뒤집었습니다.
아니, 네 놈은 심마니꾼 장산이 아니더냐?
순간 분노가 폭발한 장길산이 창을 휘두르자 마님과 사또의 목이 동시에 하늘로 솟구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잔치에 와서 놀아제끼던 양반들은 비명을 지르며 사방으로 도망쳐 버렸지요. 양반의 채통이건 뭐건 아무것도 없었답니다. 마침내 소영이를 되은 장길산은 원주 사람들을 전부 모아 산더미처럼 쌓인 재물들을 골고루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관가를 불살라 탐관오리들에게 똑똑히 경고를 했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장길산을 의적이라고 부르며 그 덕을 칭송했지요. 이후로 장길산은 산을 근거지 삼아 사람을 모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뜻 있는 사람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었지요. 그렇게 의적단을 결성한 장길산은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탐관오리들을 무찌르고 백성들을 구하곤 했지요. 덕분에 사방에서 날뛰던 탐관오리들도 장길산의 이름만 들어도 잔뜩 움츠러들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모든 복수를 마치고 소영이를 구해낸 장길산은 원주보다도 더 깊디 깊은 산골로 들어갔습니다. 계곡에는 맑은 물이 졸졸 흐르고 하늘에는 아름다운 새소리가 울리는 곳에서 둘은 새로운 삶을 시작했답니다. 너무나도 고난이 많았던 두 사람에게도 드디어 행복이 찾아온 것이지요.
장산아, 이것 봐. 패랭이 꽃이 피었어. 너무 예쁘다.
난 내가 더 이뻐. 이렇게 너랑 있으니까 나 너무 행복한 것 같아.
장길산은 산속으로 사라졌지만 그 뒤로도 장길산이 나타났다는 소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각 고을 수령들도 장길산을 두려워하며 백성들을 수탈하는 대신 선정을 베풀었지요. 장길산은 수많은 역경을 이기고 사랑하는 이를 구해냈습니다. 삶에는 종종 역경이 밀어닥치곤 합니다. 허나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장길산처럼 행복을 쟁취할 수 있지 않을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